벌써 2년 전입니다. 2021년 2월 1일 미얀마에서 군부 쿠데타가 발생했습니다. 그 전 해인 2020년 11월 총선에서 아웅산 수치 여사가 이끄는 민주진영의 NLD당이 80%가 넘는 득표율로 압승을 했거든요. 이 총선이 부정선거라면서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켰고 그 이후에 미얀마 내에선 이렇게 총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마을들은 불타고 어린이, 청년, 노인, 여성 할 것 없이 죽고 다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당시 총선에서 당선됐던 이 민주진영의 인사들을 중심으로 민주정부가 구성이 됐는데요. 과거 우리 역사로 따지면 임시정부 격입니다. 미얀마 민족통합정부 NUG의 한국 대표부에서 일하는 묘헤인 공보관님 모시고 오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묘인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묘혜인이고요. 제가 한국에 2012년도에 처음으로 왔습니다. 그때는 일하러 왔었고 제조업에서 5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2018년부터는 제가 공부하기로 한국에 다시 들어왔고, 네, 그때 제가 어학당 다니고 그리고 인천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입학해서 2021년 2월에 졸업했습니다.
공부하기 위해서 다시 오셨고, 네. 네.
현재로서는 서울대학교 국제대학원의 재학생으로서.
서울대학교 국제대학원에서 석사 공부하시고 계시는군요.
네, 네.
NUG 한국대표부에는 어떻게 합류하게 되셨어요? 공부하러 오셨다가.
제가 졸업하자마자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그때 제가 한국에 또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활동에 또 참여하고 있는데요.
네.
그때 NUG가 구성되었으니까 저랑 아는 동료들도 이런 한국 대표부에 같이 활동하고 있으니까 저도 이런 제안을 받아서 같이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NUG 본부는 당연히 미얀마 안에 있는 거고 이 대표부들이 한국 말고 또 어디 어디 있죠?
지금 7개 나라 있고요.
네.
프랑스, 영국, 노르웨이, 그리고 아시아권에서는 독일, 독일 말고 <laughs> 일본, 한국, 그리고 호주에 또 있습니다.
일본과 한국.
총 7개.
그렇군요. 자, 지금 군부 쿠데타가 발생한 지 2년이 됐어요. 이렇게 길게 갈 거라고 생각하셨었나요?
저희는 쿠데타가 일어나자마자 저희 국민들이가 대규모 시위를 저항을 했습니다. 그때 저희는 이 정도로 물리칠 수 있다라고 바라는데 저희가 <laughs> 생각보다 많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 같이 연대해서 굉장히 분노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금방 마무리될 수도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만큼 군부가 더 강하게 지금 반격하고 있는 상황인 거네요.
네.
지금 인명피해 상황이 어느 정도나 되죠?
지금 어제까지 데이터를 보면은 지금 사망자가 2,940명 정도가 되었고요.
네. 군부 쿠데타 이후 2년간 사망자가 2,940명.
네.
네. 체포된 사람도 굉장히 많던데요.
13,764명이 체포되어 있고요.
이 구금된 사람 숫자죠.
네.
네, 13,763명. 체포된 사람은 17,500명이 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린이 사망자도 많았던 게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286명, 그러니까 한 사망자의 9.7%, 10% 가까이 돼요. 아니 근데 어린이들까지 어떻게 이렇게 사망할 수 있는 거죠?
네, 사망자 중에 어린이들이 들어가는 것도 많고요.
네.
그리고 체포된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를 체포할 때 거기 어린이들에게도 같이 이렇게 체포해서 교도소에 보내는 사례들이 많아요.
네. 부모와 같이 체포해요? 어린이를 교도소에 보내요?
네.
아니 시위대에 어린이들이 섞여 있으면 그 경우에도 그냥 발포를 하나요?
<laughs> 당연하죠. 지금 그래서 사망자가 중에 286명 나오는 것도 그 집안에 들어가서 이게 이런 총을 쏴서 사망했던 어린이들도 있습니다.
네. 길에서 시위에 나오지 않았는데 집 안에 군부가 쳐들어와서 어린이들을 쏜다고요?
네. 네, 왜냐하면 군부가 시위대뿐만 아니라 무차별적으로 그 동네에 있는 집안에도 그냥 무차별적으로 또 총을 쏴가지고 이렇게 사망하는 어린이들이 나오는 거죠.
지금은 민주정부가 이제 군대를 구성하고 무력투쟁을 하고 있습니다만 초반에는 평화 시위를 했었잖아요.
네, 저희가 선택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저희가 할 수 있는 거, 그 평화로운 시위로만 이렇게 항쟁을 했는데 군부가 이렇게 너무 잔인하게 탄압을 했으니까 특히 청년들은 어쩔 수 없이 무장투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니 마을 단위를 불태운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이게 미얀마에서 매일 벌어지고 있는 사태이고요.
매일 벌어진다고요?
네.
매일 마을이 불탄다고요?
네, 맞아요. 왜냐면 그 사가인 지역 보면은
사가잉 지역. 네.
사망자가 사가인 지역가 많은 있는 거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사가인 지역에서는 그 전투가 많이 심각해지고 있고 군부가 거기 있는 거 뭐 시민방위군이라고 할 수 있나요?
네. 시민방위군. 네네.
네, 시민방위군들과 그 군부가 싸울 때 군부는 그 지역에 있는 그 마을 전체도 거기 불에 태워버리는 거죠. 왜냐면
시민방위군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마을 전체를 불질러 버려요.
네.
그냥 민간 주민들의 집까지.
네, 거기 그 뭐 도망가지 못하는 그 노인들도 그 불에 같이 들어가서 그런 사망했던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묘헤인 씨의 친구분들, 지인분들 중에도 이 같은 피해를 겪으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니까 2021년 쿠데타가 일어나자마자 그 시위대에 참여했던 저랑 아는 분들이 사망했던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가족분들도 현지에 계신 거 아니에요? 많이 위험한 상황인가요?
그 미얀마에는 대부분이 뭐 안전한다라고는 할 수 없는데요. 저희 <laughs> 고향에는 아직 그 전쟁 이렇게 많지 않아서 좀 안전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이런 군부의 어떤 폭압적인 상황 외에도 지금 이게 2년이 되면서 지금 미얀마의 상황이 어떤 식으로 좀 변했을까요?
변화가 하나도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군부는 예전 그대로 계속 탄압을 하고 있고,
네.
매간이 학살, 방화 그런 행동들을 계속 하고 있고, 그 국민들 편에서는 계속 이런 것을 그 무장투쟁을 하고 있는 거죠.
경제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경제적으로는 아주 심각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작년에 또 물가가 2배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서방에서 군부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하면서 그게 미얀마의 물가 상승으로 이어졌는데 고통은 시민들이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공식적으로 나온 지표 같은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 유엔에서도 보고서 나오는데요. 그 유엔 보고서에 보면은 이런 물가가 몇 프로까지 올라가는지, 그리고 그 군부 쪽에서 그 달러 환율을 고정 환율로 정해진 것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얀마에서는 그 코로나 우크라이나 사태뿐만 아니라 군부가 장악한 후에 더 심각해지는 것이고 군부 때문이라고 저희가 탓할 수도 있어요.
네. 장악한 후에. 가난한 시민 비중이 얼마나 늘었다, 이런 것도 나오나요?
네, 저희가 유엔에 따르면 그 2023년에는 미얀마 인구의 절반이 빈곤층에 들어간다라는 예측이 나오고요.
2023년에는 미얀마 인구의 절반이 빈곤층에 들어간다.
네.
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그 최근에 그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그 미얀마 인구의 3분의 1, 미얀마 국민 3명 중 1명이 인도주의적 지원을 필요하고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미얀마 국민의 3분의 1이 인도주의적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다. 지금 여기가 최대 쌀 수출국인데 쌀값도 엄청 오르고 전기도 계속 끊긴다면서요.
네.
그 정도로 어려운 상황이라고.
그 쌀도 지금 사가인 지역도 쌀을 많이 농사하는 지역이죠.
네.
지금 올해도 농사도 하나도 못했고,
상황이 너무 심각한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또 8월에 총선을 앞두고 있는데 군부가 이 선거제도를 다 바꿔서 자신들이 독식할 수 있는 구조를 짜고 있다면서요.
네. 네. 예전에는 군부는 2008년 헌법을 만들어서 계속 정치 권력을 장악하고자 계획했던 거죠.
네.
하지만 그 선거제도에 보면은 그 NLD가 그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 뭐 승자 독식 선거제도.
승자 독식 선거제도 때문에 민주진영이 압승을 했고.
네. 네. 그래서 군부가 처음부터 이런 제도를 바꾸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번 선거를 하려면 그 비례대표를 바꾸겠다라고 군부가 계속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이 선거가 이런 식으로 치러지게 되면 미얀마의 상황은 얼마나 더 어려워질까요?
아, 이게 뭐 이 선거를 하더라도 이게 뭐 그 가짜 선거라고 저희가 이렇게 네, 네.
가짜 선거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국제사회에서도 이것이 뭐 자유로운 선거가 될 수가 없다라고 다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미얀마 군부는 우리는 이제 선거를 통해서 정당성을 획득했다라고 주장할 거 아닙니까?
네, 그래도 선거를 실제로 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지역에서는 시민방위군들이 그 지역에 뭐 장악하고 세금 걷고 실제로 통치하고 있는 지역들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선거를 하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선거 자체도 사실 어려운 상황이긴 하다. 자, 제일 중요한 게요. 지금 국제사회의 관심이 예전만 하진 못해요. 어떻게 협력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까?
처음에는 미얀마 뉴스가 좀 한국 같은 경우에도 언론에 많이 나오는데 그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아, 이제 그 세계적으로 보면 그 계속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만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특히 한국은 이제 광주 5.18도 있었고 우리가 겪은 역사가 같이 있어서 또 관심도가 있었습니다만 한국 정부의 협력은 사실 거의 없었던 상황인가요? 만남을 좀 요청해 보셨어요?
저희가 그 문재인 정권 때부터 한국 대표부 특사랑 그 외무부 측 장관 아니면 차관 정도가 그 만날 수 있게끔 해달라고 저희가 계속 요청해 왔는데 아직까지는 <laughs>
네. 문재인 정부 때부터 요청해왔는데 한 번도 답이 없었나요?
네. 네, 답이 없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한국의 이제 포스코, 한국가스공사 같은 기업들, 국민의 자금이 들어가는 기업이 미얀마 군부로 돈이 흘러가고 있다는데.
네. 아, 엄청 큰 금액이 그 미얀마 군부에게 자금을 해주고 있는 거죠. 네.
그럼 이런 부분이라도 좀 끊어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미얀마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시민사회들과하고 저희가 이렇게 협력을 해서 계속 이것을 반대하고 있는데 아직은 <laughs> 네, 답이 없는 상황이죠.
답이 없는 상황. 묘인 씨 말씀 더 듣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저희가 그 이 군부 정권을 저희가 퇴장시키고 싶어서 계속 싸우고 있는데요.
네.
앞으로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싸우겠지만 그 한국 같은 저희 미얀마 민주주의 과정을 지지해주는 그 국민들의 응원과 공감이 아주 필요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미얀마 시위에서 주로 외치는 구호 있습니까?
아, 네. 저희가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그 아이더보 아와미
아예더보 아오야미.
그리고 센 손가락 경례.
세 손가락 경례. 같이 한번 <laughs> 해볼까요?
네.
이게 무슨 뜻이죠?
네. 아, 이게 우리의 혁명은 꼭 승리한다. 그런 의미.
우리의 혁명은 꼭 승리한다.
네.
네, 같이 한번 시작.
네. 아예더보 아오야미.
아예더보 아오야미. 네, 혁명이 꼭 승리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네, 미얀마 민족통합정부 NUG의 한국대표부 공보관 묘헨 씨였습니다. 정다운의 뉴스톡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오후 5시 30분 퇴근길에 라이브로 보실 수 있습니다.